어머니는 늘 고향을 그리워하셨습니다. 추운 겨울 아침이면 한국의 따뜻한 국물 생각이 난다 하셨고, 설날이 다가오면 텅 빈 식탁보다 북적이는 친정의 상차림을 떠올리셨습니다. 미국에서 30년을 사셨지만 마음은 언제나 고향에 머물러 있었던 분이셨습니다. 그래서 은퇴 후 한국으로 돌아가겠다는 결정을 하셨을 때 우리 가족 누구도 말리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이제는 마음 편히 쉬실 수 있을 거라며 다 함께 기뻐했습니다. 하지만 그 선택은 예상보다 훨씬 무거운 결과를 남겼습니다. 고향은 고향이 아니었고 익숙하리라 믿었던 곳은 낯선 현실로 다가왔습니다. 일상은 버거웠고 관계는 단절되었고 제도는 불친절했습니다. 결국 어머니는 1년을 채 버티지 못하고 다시 미국행 비행기에 몸을 실으셨습니다. 그날 공항에서 어머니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기가 고향인 줄 알았는데 나한테는 아니었나 봐. 이 이야기는 어머니만의 일이 아닙니다. 오늘도 수많은 동포들이 비슷한 과정을 겪고 있습니다. 귀국을 선택했지만 다시 돌아갈 수밖에 없었던 그 절실한 삶의 이야기 세 가지를 먼저 나눠봅니다. 사례 1. 고향의 병원에서 상처받은 67세 어머니. 조영애 씨는 은퇴 후 남편과 함께 한국으로 귀국했습니다. 미국에서 간호사로 일하다 퇴직했고 오랜 꿈이었던 전원주택을 전북의 작은 마을에 마련했습니다. 공기도 맑고 음식도 입에 맞고 처음 몇 주간은 모든 것이 완벽해 보였습니다. 하지만 갑작스러운 고혈압 증세로 병원을 찾으면서 문제가 시작됐습니다. 시골 병원은 예약제가 아니었고 이른 아침부터 대기해야 진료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병원에서는 미국에서 오래 살아 그런지 감정이 예민하다는 말을 들었고 의료진과의 대화도 형식적으로 느껴졌습니다. 미국에서는 의사가 환자의 말을 경청하고 치료 방향을 함께 논의하곤 했는데 한국에선 그런 문화가 아니었습니다. 무엇보다 장기요양 서비스를 신청했을 때 그녀는 자산 기준에 걸려 등급 판정을 받지 못했습니다. 미국에 있는 자녀 이름의 재산까지 조사 대상이 되었고 설명을 듣고도 이해하기 어려웠습니다. 병원 접근은 가까웠지만 마음은 점점 멀어졌습니다. 3개월 만에 조 씨는 집을 정리하고 서울의 딸 집으로 옮겼고 그 후 다시 미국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녀는 말했습니다. 의료는 몸만 보는 게 아니었는데 한국에서는 그게 빠져 있었어요. 사례 2. 고향에서 외로움에 갇힌 70세 여성. 미국에서 반평생을 살아온 김미자 씨는 남편이 세상을 떠난 뒤 홀로 귀국을 결심했습니다. 자녀들은 모두 미국에 있었지만 본인은 고향 친구들과 함께 노년을 보내고 싶다는 마음이 컸습니다. 귀국 후 처음에는 옛 친구들이 반겨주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자 모임에서 빠지기 시작했고 연락도 뜸해졌습니다. 그 사이 친구들은 이미 수십 년간 서로의 삶을 공유해온 관계였고 김 씨는 대화에 끼어들 수 없었습니다. 우리 동네라는 정서가 강한 지역에서는 오래 살지 않은 사람은 쉽게 스며들기 어려웠습니다. 경로당도 이용해봤지만 이미 정해진 자리와 질서가 있었고 김 씨는 늘 외곽에 앉아 조용히 시간을 보내다 돌아왔습니다. 미국에서는 적어도 시니어 센터에서 다양한 이민자들과 소통할 수 있었고 다름을 받아들이는 문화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한국에서는 조금만 다르면 이상하다는 시선을 받았습니다.
1년 가까이 외로움과 싸우던 김 씨는 결국 큰 결심을 하고 미국행 비행기를 예매했습니다. 본인은 친구가 많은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말을 안 해도 편한 사람이 옆에 있는 게 중요하다는 걸 알게 되었다고 말했습니다. 사례 3. 경제 현실 앞에서 무너진 72세 부부. 이상호 씨 부부는 캘리포니아에서 은퇴 후 한국으로 돌아왔습니다. 소셜 연금으로 매달 $2,800 정도 수령하고 있었고 경기도 외곽의 작은 아파트를 매입해 살기로 했습니다. 생활비가 저렴할 줄 알았고 자녀들도 종종 방문할 계획이었습니다. 하지만 건강보험 지역가입자로 등록하면서 월 보험료가 35만원 가까이 나왔습니다. 주민세와 부동산세, 관리비, 통신비 등 고정비용이 미국보다 더 들었고 자녀 왕래는 생각보다 드물었습니다. 무엇보다 한국에서 외화 송금이 불안정해지고 세금 신고를 따로 해야 한다는 사실을 알게 됐을 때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예상치 못한 유지비에 연금은 점점 줄어들었고 갑작스러운 치과 치료와 수리비용까지 겹쳐지면서 결국 부부는 귀국 10개월 만에 미국으로 돌아갔습니다. 이 씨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돈보다 마음이 힘들었어요. 한국이 더 살기 좋은 곳이 아니라 더 준비가 필요한 곳이란 걸 늦게 알았습니다. 왜 귀국이 이토록 어려운가? 세 가지 사례에서 반복되는 핵심은 단순한 정착 문제가 아니라 한국 사회 구조와 고령 이민자의 삶이 서로 잘 맞지 않는 데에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다음과 같은 문제가 드러납니다. 첫째, 의료 접근은 좋지만 제도는 어렵습니다. 건강보험은 모든 국민을 대상으로 하지만 지역가입자의 경우 소득과 재산에 따라 보험료가 다르게 부과됩니다. 미국처럼 메디케어 중심의 단일 시스템이 아니라 민간보험과의 조합이 필요하고 장기요양 서비스는 등급심사 등 복잡한 절차를 거쳐야 합니다. 둘째, 사회적 관계망이 폐쇄적입니다. 한국 사회의 많은 커뮤니티는 이미 긴 시간에 걸쳐 형성된 고정된 관계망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민 생활을 오래 한 사람에게는 진입장벽이 높고 고립감이 쉽게 커질 수 있습니다. 특히 정서적 공감대를 나눌 대상이 적다는 점은 심리적으로 큰 부담이 됩니다. 셋째, 디지털 중심의 행정과 생활이 고령자에게 부담됩니다. 미국에선 종이 서류나 전화 상담이 여전히 가능한 반면 한국은 대부분 앱 기반입니다. 은행 업무, 병원 예약, 정부 민원까지 스마트폰 없이는 생활이 어렵습니다. 넷째, 경제적 현실이 은퇴자에게 더 팍팍할 수 있습니다. 소셜 연금만으로 생활을 유지하려면 물가가 낮아야 하지만 실제로는 병원비, 보험료, 주거비, 세금까지 포함하면 미국보다 비쌀 수 있습니다. 특히 단독 생활이나 부부만 있는 경우 관계에서 오는 지원이 줄어든 만큼 지출이 늘어납니다. 귀국을 준비 중이라면 이것만은 꼭 확인하십시오. 귀국 자체가 잘못된 선택은 아닙니다. 그러나 준비 없는 귀국은 분명한 위험을 동반합니다. 다음 5가지는 꼭 점검해야 할 항목입니다.
건강보험과 병원 시스템, 가입 기준, 보험료 계산 방식, 장기요양 등급 조건 등을 사전에 확인하십시오. 예상 진료비와 보장 수준도 비교해야 합니다. 주거 선택과 유지비, 소유냐 임대냐에 따라 세금 구조가 달라지고 관리비나 냉난방비 등 실질 비용도 고려해야 합니다. 세금과 연금 수령 조건, 미국 연금 수령 시 환율, 이중과세 방지 협정, 한국 내 세금 신고 의무를 반드시 검토해야 합니다. 사회적 관계망, 지역 커뮤니티, 복지관, 시니어 활동 프로그램의 접근성과 참여 가능성도 중요합니다. 디지털 생활 대응, 행정금융 업무의 디지털화 수준을 미리 파악하고 스마트폰이나 인터넷 활용에 익숙해질 필요가 있습니다. 귀국은 감정의 결단이 아니라 정보와 준비가 필요한 인생의 전환점입니다. 어머니의 이야기가 그저 한 개인의 좌절이 아닌 더 많은 이들에게 현실적인 이정표가 되기를 바랍니다. 고향은 언제나 그 자리에 있지만 당신이 돌아갈 곳이 반드시 그곳인지는 오직 스스로가 판단해야 할 몫입니다. 전문가 칼럼. 귀국 후 다시 미국행을 택한 어머니 은퇴 이민자 귀국 실패의 원인과 전략적 대비 방안. 은퇴 후 고국으로 돌아온 삶. 많은 분들이 그것을 꿈꿉니다. 병원은 가깝고 음식은 익숙하고 말이 통하니 외롭지 않을 것 같다는 기대. 무엇보다 고향이라는 정서적 울타리 안에서 평온한 노년을 보낼 수 있을 거란 믿음. 하지만 현실은 기대와 다를 수 있습니다. 실제로 귀국 후 1년도 채 지나지 않아 다시 미국행을 택하는 이들이 적지 않습니다. 이 칼럼에서는 그런 되돌아가는 귀국이 왜 반복되는지 실패의 원인을 구조적으로 진단하고 이민자들이 귀국 전에 반드시 준비해야 할 구체적인 전략을 정리합니다. 1. 귀국 후 다시 미국행, 왜 이렇게 많아졌을까? 최근 몇 년 사이 한국으로 귀국했다가 다시 미국으로 돌아간 은퇴 이민자들이 늘고 있습니다. 특히 시민권자나 오랜 영주권자였던 고령층의 귀국 실패가 눈에 띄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원인은 다음 세 가지로 요약됩니다. 한국 시스템에 대한 정보 부족, 의료, 세금, 보험, 행정 등 기본 제도에 대한 이해 없이 돌아올 경우 낯선 현실에 부딪히게 됩니다. 정서적 고립감. 언어는 같지만 문화는 다릅니다. 수십 년간 이민자로 살아온 사람에게 고향은 오히려 낯선 공간이 되기도 합니다. 경제적 부담 재확인. 생활비가 미국보다 적을 거라는 기대와 달리 고정비용이 높고 돌발 지출이 많은 현실에 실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2. 실패의 주요 원인 분석. 의료 체계의 본질적 차이. 미국의 메디케어는 제한적이지만 고령자 중심의 체계적 관리가 가능합니다. 반면 한국의 건강보험은 전 국민 보장을 기반으로 하지만 병원 이용이 지나치게 분절되어 있고 주치의 개념이 약합니다.
또한 고령자일수록 장기요양에 대한 수요가 높지만 이를 위해선 별도 등급 심사와 조건을 충족해야 합니다. 재산이나 소득 기준에 따라 지원이 배제되는 경우도 많고 신청 절차도 쉽지 않습니다. 전략. 귀국 전 건강보험공단을 통해 예상 보험료를 산정해 보십시오. 장기요양보험 등급 신청 대상 여부를 사전에 검토하고 필요한 진단서와 의사소견서를 미국에서 미리 준비하십시오. 사설 간병비용, 병원비 본인 부담금, 치과안경한방진료 등 비급여 항목의 실비를 따져 현실적인 의료비 예산을 구성해야 합니다. 건강보험의 과세 기반. 귀국 후 지역가입자로 건강보험에 편입되면 보험료는 단순히 나이 기준이 아닌 소득과 재산 기준으로 산정됩니다. 한국 내 부동산, 자동차, 금융자산은 물론 해외 소득까지 포함될 수 있어 예상보다 훨씬 높은 보험료가 부과됩니다. 전략. 귀국 전 자산 구조를 점검하고 불필요한 재산 보유는 정리하십시오. 미국 내 소득이 계속 발생한다면 한국에 주소지를 두는 대신 부분 귀국 형태로 보험료를 낮출 수 있는 방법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보험료 감면 대상 여부도 확인해 보는 것이 좋습니다. 일부 고령자, 저소득자는 보험료 경감이 가능합니다. 제도행정 환경의 디지털화. 한국은 고령자 복지 제도가 활발한 편이지만 접근 방법이 디지털화되어 있다는 점에서 문제가 발생합니다. 행정서비스 대부분이 앱, 온라인 서류 제출, 전자인증서를 기반으로 하고 있으며 이는 장기 이민자에게 큰 진입장벽이 됩니다. 전략. 귀국 전 스마트폰, 공인인증서, 온라인 민원 시스템을 미리 익혀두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 어렵다면 디지털 민원지원센터, 주민센터 내 무인민원 발급기 사용 교육 등을 활용할 수 있는지 사전 파악하십시오. 가족이나 지인의 도움을 받을 수 없는 상황이라면 공공복지사 연계를 통해 행정대행을 받을 수 있는지 확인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사회적 관계의 단절과 정서적 고립. 가장 큰 문제는 정서적 공허함입니다. 같은 언어를 쓰지만 문화가 다릅니다. 미국에서의 생활 방식과 정서 구조는 귀국 이후 쉽게 통하지 않습니다. 특히 지역사회는 폐쇄적이기 때문에 중장년 이후 새로 들어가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전략. 귀국 전 정착할 지역의 커뮤니티 프로그램, 시니어 활동 모임, 복지관 등을 조사하고 연락을 취해 보십시오. 오히려 외국인 대상 프로그램이 개방적일 수 있습니다. 재외동포 지원센터, 귀국이민자 모임 등을 통해 감정적 소통 창구를 미리 확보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관계는 적극적으로 만들어야 합니다. 복지관 자원봉사, 공공근로, 강좌 참여 등을 통해 외부 활동을 유지하십시오. 연금 수령 및 환율 문제. 미국에서 받는 연금이 생활 기반이 되는 경우 환율 변동과 송금 방식에 따라 실수령액에 큰 차이가 납니다. 또한 미국 연금 수령액은 한국 건강보험료 산정에도 영향을 줍니다. 전략. 매월 송금 대신 연 2회 이상으로 묶어서 보내거나 외화예금 계좌를 활용하여 환율 우대를 받는 방식을 검토하십시오. 미국 내 연금 수령을 한국에서 원화로 직접 받는 방식보다는 미국 계좌 유지 후 자산관리 서비스를 통해 이체 관리하는 방안이 유리합니다.
귀국 전 미국 세무사 혹은 한국의 국제조세 전문가와 상담해 이중과세 방지협정 적용 여부, 보고 의무 등을 반드시 확인하십시오. 3. 이런 사람은 완전 귀국보다 부분 귀국이 더 유리할 수 있습니다. 다음 조건에 해당하는 분은 완전 귀국보다는 미국 거주 기반을 일부 유지한 채 한국에서 단기 체류를 병행하는 것이 안정적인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미국 연금 외에 추가 소득이 없는 시민권자, 메디케어 및 미국 기반 보험 혜택을 유지하고 싶은 경우, 한국의 의료 및 행정 시스템이 불편하다고 느끼는 고령자, 자녀가 미국에 거주하고 정서적 기반도 미국에 있는 경우, 디지털 서비스 적응이 어려운 고령자. 부분 귀국 전략. 주소는 미국에 유지하고 한국에서는 90일 이내 체류를 반복하거나 장기 체류 비자 없이 관광 목적 입국을 활용합니다. 한국에 일정한 주거지를 마련하되 실거주는 미국에 두고 계절별 체류를 병행합니다. 건강보험 가입은 하지 않되 병원 이용 시 실비 결제를 택하고 고액 진료에는 미국 보험을 활용합니다. 세금 보고는 미국 단일 보고로 진행하며 한국 내 자산은 최소화합니다. 4. 정착이 아닌 정주를 고민할 때 귀국은 이삿짐만 옮긴다고 끝나는 일이 아닙니다. 그것은 삶의 방식을 옮기는 일입니다. 익숙했던 것과 단절되고 새로운 시스템에 적응해야 하며 인간관계도 다시 시작해야 합니다. 이 과정을 견디는 것은 생각보다 훨씬 고된 일입니다. 그러므로 귀국은 신중해야 하며 전략적으로 설계되어야 합니다. 그저 고향에 대한 그리움이나 가족과 가까이 있고 싶은 감정만으로 결정해서는 안 됩니다. 결론: 귀국은 귀환이 아니라 이주입니다. 어머니가 다시 미국행을 택했던 것처럼 많은 분들이 돌아갔다가 다시 돌아오는 선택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실패가 아닙니다. 오히려 현실에 맞춰 자신에게 가장 적합한 삶의 구조를 찾기 위한 용기 있는 결정입니다. 귀국은 한 번의 결정이 아니라 수많은 점검과 준비의 결과여야 합니다. 귀국을 고민하신다면 최소한 아래의 질문을 스스로에게 해보십시오. 나는 한국의 의료행정생활 시스템에 익숙한가? 정서적으로 내가 기댈 사람과 환경이 있는가? 현재의 연금 수입과 자산 구조로 안정적인 생활이 가능한가? 미국 내 권리와 혜택을 포기할 준비가 되었는가? 외로움과 낯설음을 견디는 시간적 여유가 있는가? 이 질문에 예가 많을수록 귀국의 가능성은 높습니다. 그렇지 않다면 차라리 지금은 고향에 들르는 삶이 더 나은 선택일 수 있습니다.